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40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는 문제죠. Perhaps not surprisingly, given how long magicians have been developing their craft, a lot of creativity in magic is of the tweaking variety. Some of the most skilled and innovative magicians gained fame by refining the execution of tricks that have been known for decades or sometimes centuries. Nabeel Maskelyne, one of magic's old masters, claimed that the difficulty of producing new magical effect is about equivalent to that of inventing a new proposition in Euclid. Whether it's because there is a little that's completely new or for some other reason, magicians seem to worry less about imitation. They do, however, worry a lot about traitors, those magicians who expose the secret behind the trick to the public. Once a trick is exposed in this way, its value as magic is destroyed, and this harms everyone in the industry. For this reason, magicians' norms are focused mostly on punishing magicians who expose tricks to the public, even if the trick is the exposer's own invention. 자, 아마도 가장 놀랄만하지 않게. 자, 쉬는 쉼표입니다. 여기서 끊습니다. Given이 주어진, 물건 같은 거는 주어진 이렇게 되고 있지만 어떤 상황 같은 것은 뭐뭇을 고려하면, 자, 주어진도 되고 고려하면도 돼요. 여기서는 고려하면 얼마나 오랫동안 마술사들이 개발해 왔는지를, 그들의 솜씨를 고려하면 많은 창의적인 것들은 마술에서, 자, is 기준 이 형식이에요. Of 플러스 뒤에 나오는 tweaking variety. 자, 여기 합쳐져 가지고 형용사구의 주격보어가 돼요. 주어 동사만으로 의사 전달이 안 되고 이게 형용사구의 주격보어로 쓰이는 이 형식 문장이 됩니다. 많은 창의력은, 창의성은 마술에서 약간 변화를 주는 다양성으로부터 있다. 이렇게 되죠. 다양성으로부터 나온다. 많은 약간의 변화를 주는 다양성으로부터 있다. 자, 요게 있다로 해석을 하지만 요게 없으면 의사 전달이 안 돼요. 있다가 비동사의 그 있다가 있고 또는 he is happy. 그는 행복하다. 요때 있다가 있어요. 상태를 설명하는 있다가 됩니다. 존재하다는 뉘앙스가 아니라. 자, 아무튼 이 형식이 됩니다. 가장 능숙한 그 다음에 창의적인 magician 중의 몇몇은 획득했다. 자, 여기 동사를 안 쳤네요. 삼형식이죠. 명성을 정제함으로써 refine 정밀하게 하다, 정제하다. 실행을, 트릭의 실행을 알려져 왔던 수세기, 수십 년 동안 또는 때때로 수세기 동안. 자, 요 일형식입니다. 앞에 나오는 요 대시가 있죠. 자, 요 대시는 앞에 나오는 문장이나 단어를 단어하고 같거나 또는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앞에 나오는 말과 같거나 부연 설명하는 거죠. 많은 창의성이 마술에서 약간의 변화를 주는 다양성으로부터 나왔다. 가장 능숙한 발명적인 마술사 중에 몇몇은 얻었다. 명성을 정제함으로써 트릭의 실행을 알려져 왔던 수십 년 또는 수세기 동안. 나빌 요 사람은 동격의 쉼표가 되죠. 마술의 오래된 마스터 중의 한 명인, 요는 쉬는 쉼표입니다. 주장했다 that절을 어려움이 생산하는 새로운 마술 노력을 대략 뭐뭐와 동등하다는 것을. 자, 요거는 부사예요. 대략. 요게 이제 형용사로 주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 is 기준으로 이 형식이 되죠. 어려움이 대략 동등하다는 것을 주장했다. 그것과 그것에 발명하는 새로운 명제를 유클리드에서. 자, 그것이 뭐뭐 때문이든지 간에 이렇게 되죠. 이 형식입니다. Because 이하가 주격 보어가 되죠. 자, little이 이제 주어가 되고 is가 동사가 돼요. 거의 없다 이런 말이에요. 거의 없는 것이 있다. 이 말이 거의 없다. 자, little이 주어고 is가 동사. 일형식 문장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자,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고 is가 동사고 new가 주격 보어예요. 완전히 새로운 것이 거의 없기 때문이든지 또는 몇몇 다른 이유들이든지 간에 이렇게 돼요. 자, 여기 나오는 쉼표는 쉬는 쉼표 여기서 끊어줍니다. 마술사들은 걱정하는 것 같다. 덜 걱정하는 것 같다. 더 적게 부사요. 일형식. 자, 모방에 관하여 그들은 정말로 강조의 do죠. 하지만 자, 쉼표 쉼표 구간에 부사가 삽입이 된 거예요. 그들은 정말로 걱정한다. 많이. A lot, 많이 부사입니다. 배신자에 대하여 그러한 마술사들인 노출시키는 비밀을 트릭 뒤에 부사구가 되죠. 대중에게 the public, public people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트릭이 일단 노출되면 이러한 방식으로 그것의 가치는 마술로서의 부사구가 됩니다. 이거는 마술로서의 가치는 파괴된다. 그리고 이것은 해를 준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산업에 있는 이 이유 때문에 마술사의 규범들은 자, 규범 또는 표준, 형식, 틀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마술사의 norms는 집중되어진다. 주로 처벌하는데 마술사를 노출시키는 트릭을 대중에게 비록 트릭이 노출자 자신의 발명품이더라 하더라도 이렇게 되죠. 자, 모방하는 것, 복사하는 것은 이렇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 노출시키는 것, 그런 스킬을 노출시키는 것은 싫어한다. 이런 말이죠. 주의를 한다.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but or를 찾아봅니다. 자, inventive, skilled. Or이 나왔죠. 그러니까 centuries 하고 decades. 자, or이 있죠. 지금 for some other reason 요거하고 몇몇 다른 이유 때문에 하고 자, because 절 앞에 나오는 because 절이 되겠네요. 요거하고 병렬 관계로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뭐뭐 때문이기든지 간에 몇몇 다른 이유 때문이든지 간에 이렇게 됩니다. 양보 부사절로. 자, and가 나왔죠. this가 주어가 되죠. 그 앞에서 주어를 찾아야 돼요. Its value as magic. 자, 뒤에는 없죠. 자, 끊어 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 읽기. 쉬는 쉼표 끊고 자, 여기 쉬는 쉼표 끊는 겁니다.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에서 그 다음에 주어가 또 길죠. 동사 앞에서 관계사, 주격관계 대명사 앞에서. 자, 요거는 동격을 나타내는 쉼표, 요게 쉬는 쉼표예요. 그럼 여기서 끊죠. 접속사 that 앞에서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에서. 자, 요거 쉬는 쉼표에서 끊습니다. 자, 요거는 병렬 관계를 나타내는 거죠. 자, 요거 쉼표 쉼표 구간인데 둘 다 끊을 수가 있어요. 끊을 수 있는데 쉼표 쉼표 사이에 부사가 삽입이 된 거죠. 관계사 앞에서 쉬는 쉼표에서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에서 그 다음에 여기 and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여기서 이제 또 끊을 수 있어요. 쉬는 쉼표 관계사 앞에서. 자, 이렇게 되죠. 자, 요약을 하면은 자, 밑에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2번이 돼요. 자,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요걸 지우고 Magicians have long defined existing tricks. 자, 쉼표 쉼표 구간에 부사구가 삽입이 된 거예요. Are not much worried about copying tricks, but they are very strict about revealing the method of tricks as it damages their industry. 자, 마술사들은 오랫동안, 자, 부사가 삽입이 된 거예요. 자, 이 부사가 have 플러스 pp에서 조동사 뒤에 온 거예요. 오랫동안 존재하는 트릭을 정밀하게 해온 후에 이렇게 때를 나타내도 되고 동시동작으로 하면 오랫동안 존재하는 트릭을 정제한 하면서 마술사들은 자, 많이 걱정하지 않았다. 자, 요거는 모방하는데, 복제하는데 이렇게 돼요. 그게 copying. 복제하는데 또는 imitate, 흉내내는데 이런 단어가 들어갈 수 있죠. copying 또는 imitating. 그러나 그들은 매우 엄격하다. 뭐뭇에 관하여 드러내는데 revealing 또는 disclosing 이런 말이죠. 방법을, 트릭 방법을. 그것이 산업에 피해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문제가 어렵진 않았어요. 답은 2번입니다. 자, let's get it today. See you tomorrow.